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악동 라디오 뉴스 강민영.
악동라디오 뉴스 김지영입니다.
요즘 포켓몬고라는 게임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포켓몬고와 관련된 사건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건 사고를 있는 것으로 보아 포켓몬고가 좋은 게임은 아닌 것 같은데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서연 기자.
호주 주요 도시 퍼스에서 운전대를 잡고 게임 포켓몬고를 하다가 적발된 사람이 한 주에 오십 명 넘는 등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퍼스 경-, 교통경찰은 운전 중 휴대전화를 쓰는 사례를 매일 점점 더 많이 목격하고 단속한다며 우려를 표시했습니다. 지난 일 일 퍼스 중심 상가에서 경찰들이 단속한 결과 적발된 사람만 오십팔 명에 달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십 대 부부가 두 살배기 아들을 무더위에 홀로 집 앞에 방치하고 포켓몬고를 했다는 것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이일 미국 애리조나주 파이널 카운티 경찰국은 지난달 이십구일 유아 방치와 보호 소홀 혐의로 부부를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아이가 혼자 방치되어 있다는 이웃 주민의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요즘 포켓몬고뿐만 아니라 횡단보도 폭행 사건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일 한 지하철역 앞 금연구역에서 오십 대 남성이 흡연을 해 아기 엄마가 부탁조로 다른 곳에서 담배를 피워줄 수 있냐고 말했습니다. 그러고 나자 횡단보도가 초록불이 돼 건너고 있는데 오십 대 남성이 여성을 돌려세워서 뺨을 때렸습니다. 그러자 여성이 오십 대 남성을 밀치고 맞고를 하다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경찰 쪽에서는 쌍방폭행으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경찰은 법이 그러니 법적으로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잘못됐다고 할 수 없지만 조금 더 주의 깊게 사건을 봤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밀치는 것도 폭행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결정을 해야 합니다. 경찰이 남성의 말을 듣고 판결을 짓자 남성은 경찰에게 여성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고 여성은 남성의 처벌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남성은 경찰에게는 사과를 했지만 여성에게는 단 한마디의 사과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남성에게 주의를 준 사람이 여성이 아니라 남성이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달라졌을 수도 있겠죠?
이 사건이 어떻게 전해질지 모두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김지영이었습니다.
요즘 수목 드라마 더블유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더블유는 현실 세계의 초짜 여의사 오연주가 우연히 인기 절정 웹툰 더블유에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주인공은 강철을 만나 로맨스가 싹트면서 다양한 사건이 일어나는 로맨틱 서스펜스 멜로드라마입니다. W가 처음 방영될 때 많은 이들의 기대를 받는 동시에 걱정도 많았습니다. K방송국에선 이미 함부로 애틋하게라는 드라마가 같은 시각에 방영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연 배우가 이종석, 한효주라는 점과 여태까지 보지 못한 새로운 스토리 덕분에 첫 화부터 팔 점 육 퍼센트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함부로 애틋하게를 제치고 최고 시청률 십오 점 일 퍼센트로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W 세, 진짜 새로운 드라마 안 보면 후회한다. 이종석에게 반하고 갑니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W는 현재 육 회까지 방영되었으나 좋은 평을 받고 있으므로 앞으로 계속 안방극장을 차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연 배우들의 큰 활약과 탄탄한 스토리 구성으로 매우 기대되는 드라마입니다. 현재 엠비씨 수목 드라마 W는 열 시에 방영 중입니다.
요즘 수영선수 박태환이 많은 비난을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약물을 복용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박태환 선수도 일부러 그 약물을 복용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럼 어떻게 그 약을 복용한 것일까요? 처음 시작은 박태환 선수가 아파서 병원에 갔습니다. 그곳에서 주사를 맞았는데 그 주사 안에 복용하면 안 되는 약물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박태환 선수는 처음에 자신이 그 약물을 복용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실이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난 후로 박태환 선수에게 마린보이라는 별명 대신 약쟁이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박태환 선수는 이백 미터 자유형 대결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이상 민서희였습니다.
이 세상에 위대한 사람은 없다. 단지 평범한 사람들이 일어나 맞서는 위대한 도전이 있을 뿐이다. 윌리엄 프레데릭 홀시의 말입니다. 올림픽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우리 선수들의 위대한 도전이 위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십일 학산복지관 악동라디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